너 살 좀 쪘다. 너 왜 옷을 그렇게 입었어? 이런 무례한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우물쭈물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분명히 상대방이 선을 넘었는데 너무 당황한 나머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해서 속상한 적 있으시죠? 그렇다고 화를 내면 쪼잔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속으로 삭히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천성이 무례하거나 비꼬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말실수인지조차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악의가 없더라도 곱씹을수록 기분이 나쁩니다. 때로는 나에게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참는 게 이기는 걸까요? 선을 넘는 말을 하는 사람에게 화를 내야 할까요? 무례한 사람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랐다면 이젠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늘은 무례한 사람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제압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무례한 사람을 간단하게 제압하는 방법. 첫 번째, 무표정으로 일관하는 겁니다. 무례한 말을 듣고 곧바로 화를 내면 상대방은 제대로 공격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상대의 의도대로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그 옷 참 촌스럽다 라는 무례한 말에 네가 입은 옷이 더 촌스러워. 이 옷 요즘 유행이거든. 이라고 화를 내면 결국 상대가 던진 말을 가지고 싸우는 꼴이 됩니다. 다시 말해 상대가 건넨 주제 안에서만 대화가 이루어지죠. 대화의 주도권은 상대방이 갖게 되는 겁니다. 상대가 원하는 대로 반응한다면 무례한 사람은 앞으로 계속해서 선 넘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오히려 무표정으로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무작정 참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미국의 사상가이자 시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말했습니다. 분노할 때는 천천히, 시간은 충분하니까. 침착하게 행동해야 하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되받아칠 시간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감정적으로 화를 내면 상대방의 도발에 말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분이 나쁘더라도 바로 반박하지 말고 침착하게 상대방의 말에 허점이 있지 않은지 살펴보세요. 고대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는 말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사람은 침묵을 지키는 사람이다. 무표정과 무반응으로 상대의 무례함을 알리세요. 지금 그 말이 선을 넘었다는 걸 선전포고하세요.
무례한 말을 하는 사람을 간단하게 제압하는 방법. 두 번째, 다시 질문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듣고 나서 벙찌게 되는 곱씹을수록 묘하게 기분 나쁜 말이 있습니다. 넌 눈이 너무 높아. 누굴 만나려고 그래? 이럴 때 보통 우리는 당황해서 반박할 타이밍을 놓치고 맙니다. 어영부영 대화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생각하죠. 생각해보니 묘하게 기분 나쁘네. 무슨 뜻인 거지? 하고요. 정보가 불명확하다면 상대에게 다시 질문하세요. 무례한 말에 대한 부담을 나에게서 상대에게 넘기는 거죠. 넌 눈이 너무 높아. 누굴 만나려고 그래? 그게 무슨 뜻이야? 다시 한번 설명해 줄래? 이를 통해 상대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오해였다면 불편한 감정을 풀 수 있습니다. 만약 의도적인 무례한 말이었다면 다시 질문하는 것 자체로 상대방을 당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선을 넘는 말을 한 사람은 자기가 바라는 반응이 아니라 당황하고 말을 얼버무리거나 자리를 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의도적으로 공격한 말에 되묻는 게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내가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넌 눈이 너무 높아. 누굴 만나려고 그래? 그게 무슨 뜻이야? 그러다 결혼 못할 것 같아서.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말은 조심해 줄래? 이렇게 다시 질문하고 공격적인 의도를 파악했다면 강력하게 내 감정을 표현해서 응수하시는 겁니다. 무례한 말을 하는 사람을 간단하게 제압하는 방법. 세 번째, 맞수를 두는 겁니다. 잘못은 자기가 해놓고 상대방을 이상하고 쪼잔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례한 말에 상처받은 티를 내거나 화를 내면 농담인데 너무 예민하다라면서 말이죠. 이렇게 선 넘는 말을 농담인 척하는 사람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이럴 땐 맞수를 두는 게 좋습니다. 농담인 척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에게 정색을 하면 다시 화살이 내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웃으며 반격하세요. 넌 여자애가 너무 기가 세서 문제야. 내가 기가 세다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에이 농담인데. 너 너무 예민하다. 어디 조선시대에서 왔니? 농담도 참 너답게 한다. 이렇듯 말수도 길게 둘 필요 없습니다. 참 너답다라고 웃으며 말해보세요. 상대방은 당황할 겁니다. 너답다는 게 무슨 말인지 곱씹게 될 테니까요. 상대가 나다운 게 뭔데? 라며 정색한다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에이, 왜 정색하고 그래? 나도 농담이야.
상대의 무례한 말에 너는 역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 농담 하나도 재미없다고 강력 대응하세요. 지금까지 무례한 사람을 간단하게 제압하는 방법. 첫 번째, 무표정으로 일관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다시 질문하는 겁니다. 세 번째, 맞수를 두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스페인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말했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무례한 사람을 단 한마디로 간단하게 제압할 수 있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무례한 사람을 간단하게 제압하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